안녕하세요. 여수바밤바입니다. 요즘에 노티드와 웬디스 등 예쁘고 맛있는 도넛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여수에도 맛있는 도넛 가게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베스트 3만 꼽아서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또오넛입니다. 최근에 유튜브 여수언니 채널에도 등장해서 인기 많던 곳이 더 핫해졌습니다. 가수 나비씨도 다녀간 핫플입니다. 귀여운 외관과 아기자기한 내부, 가게가 시내 외곽에 있어 조금 애매한 위치인데요. 그만큼 도넛이 맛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크림 브륄레가 가장 인기 메뉴. 예쁜 초들도 판매하고 있어 케이크 대신에 도넛으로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갓버터 도너스입니다. 이곳은 관광객 필수 코스인데요. 여수 명물인 돌산갓과 프랑스산 고메버터를 활용해서 갓버터 크림을 직접 만드셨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인기가 많아져 잠실 롯데월드몰에 입점되었습니다. 예쁘게 포장되어 있어 기념품으로도 좋습니다. 위생 장갑까지 넣어주셔서 어디서든 먹을 수 있습니다. 이곳도 추천! 마지막은 컵넛입니다. 이곳은 부산이 본점으로 각 지역에 여러 분점을 내고 있는 곳인데요. 최근에 여수에도 오픈했습니다. 부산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술집 거리에서 예쁜 카페가 생겨서 특이합니다. 컵넛은 저도 꼭 한번 먹어보고 싶은 곳이었는데요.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로 매장 안에서도 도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로또, 흑임자, 크림 브륄레 등 모든 메뉴가 베스트. 유명한 도넛, 여수에서 즐겨보세요. 오늘은 여수의 도넛 맛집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칼로리만 아니면 매일 먹고 싶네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나는 지금 여수 바밤바.